음. 맞고
탐앤탐스 스폰 절대 받지 않았고요. 주희 씨가 사줬어요.
블랙이에요, 여기.
블랙. 아, 그러면은 스타벅스 R처럼 블랙이라고 또 따로 있는 거예요?
탐앤탐스 블랙. 네네, 맞아요.
아, 그런 거구나. 약간 그러면 프리미엄한 느낌?
응, 응, 응. 그런 거.
음,
그래서 좀 여기서 프레첼 같은 거 사 먹고 하면 좀 풀려요.
음, 어, 감자튀김도 판매해요?
막 감자튀김도 있고. 아니요, 프레첼이랑 감자튀김이랑 이렇게 써서.
오, 신기하다. 카페 완전히 블랙?
응, 응.
아, 블랙. 홀리스인가? 거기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거기는 24시간 하는 걸 뭐라고 하던데 까먹었네. 약간 프리미엄인지는 아닌지 모르겠어요.
응, 그거는 그냥인 것 같은데.
예. 그냥
응. 근데 먹을 건 할리스가 많죠.
할리스가
거기 막 파스타도 팔고 거기는.
와, 되게 좋아졌네요. 제가 요즘에 촌사람이라서 이렇게 삽니다.
여기는 스프, 저는 스프 많이 먹으러 가거든요.
아, 스프. 오, 괜찮다.
맛있어요.
식사하셨어요?
아니,
안 했어요? Coming soon.
<laughs> 그게 뭐야?
<laughs> 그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식당에 가 있는 거예요. <laughs> 알아서 잘해줄게.
이것도 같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나중에 영상으로 쿠키 crab. 아니 쿠키 crab이 아니고 쿠키 뭐라고 하던데. 쿠키 영상인가? 영화 끝나고 조금 나오는 거.
아, 어, 쿠키.
쿠키. 아, 시원하다. 오늘 여기 빌리셨어요? 사람이 거의 없네요. 우리 방 잡았어요. <laughs> 자리가 너무 넓어.
근데 여기가 주말에도 사람이 없어요. 여기는 다 저기가 있거든요.
다 저기요?
응. 여기라 그러면 <laughs> 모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딨냐면은 메인이 이태원역이 있고 그 앞에 그 흔한 그 호텔 뭐지?
해밀턴.
해밍턴 호텔. 그 근방으로 그 카페도 많고 그 뒤쪽으로 이제 노는 데가 많아요. 근데 여기는 거기서 약 한 50m 정도?
응.
약간 옷 팔고 그런 상점 있는데 위치가 돼 있어가지고 여기는 평일에도 한가하답니다.
어, 맞아. 주말에도.
아, 맞다. 말실수 주말에도. 제가 그 한국말도 어눌하고 영어도 어눌해서 힘들어요, 사는 게. <laughs> 미치겠어요, 진짜.
근데 한국 오면은 영어를 다 까먹는 거예요.
아, 그 말을 제가 하는 사람들한테 항상 말하죠. 그게 원래 너 실력이었다고. <laughs> 농담이고요. 화났어요.
아니에요.
맞는 것 같아요. 그 말이.
그러니까 쓸 일이 없으니까.
예. 쓸 일이 없으니까 당연히 잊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그럼 우리 앞으로 영어로 할까요?
아니, 괜찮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영어가 안 까먹으려고 생각해보니까 교포들 말하는 스타일 있잖아요. 이제 영어랑 한국말이랑 섞어서 말하고, 어, 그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살짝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끔씩 하고 싶을 때 이렇게 그냥 껴 넣는 스타일? 안 까먹으려고.
음. 아, 이렇게 말하면서 중간중간 껴넣는.
예, 맞죠. 어, 뭐, 아빠 대신 Hey Dad 이렇게 해서 뭐 좀 갖고 와줘요 이렇게 해도 되고.
아,
근데 제가 하면은 좀 뭔가 부자연스럽더라고요.
<laughs> 왜?
아니 그냥 혼자 속으로 오글오글거려요.
저는 최근에 태국에 갔었는데, 일 때문에 태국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친구들이 생긴 거예요.
음, 음, 오, 사교성 되게 좋나 봐요. 태국 일하러 갔는데 친구 생겼어요.
친구가 생겨서 <laughs> 그 친구들하고 요즘에 이제 메시지 주고받고 통화도 하고 이러고 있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영어를 쓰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음, 태국 애들도 영어 잘해요?
다 잘하던데.
분발해야겠어요.
근데 태국이 좋았던 게 이제 시장 같은 데 가도 방콕.
네. 태국 어디 가셨어요? 오, 방콕 좋다는데.
응. 그러니까 시장에 가도 다 영어를 쓰더라고요.
네.
아줌마들도.
아, 아줌마들도?
응, 응.
어,
트럭에 막 과일 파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도 다 영어로 해요.
영어로? 태국 좋네요.
네, 그래서 미국 사람들 엄청 많아요.
아, 방콕에.
어,
어, 방콕 저도 가봤는데 라고 말을 하고 싶지만 아직 안 가봐서. <laughs> 약간 어이없죠? 그러니까 결국은 주변 사람들이 영어를 좀 써야지 본인도 이제 잊지 않고 그거를 좀 maintenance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응. <laughs>
You know what I'm saying? <laughs> 어허, 오, 아주 자연스럽게 소울이 느껴지는데요. 그리고 듣는 거는 참 쉬운데 말하는 거는 듣는 거보다 좀 어렵지 않아요? 들으면 다 할 수 있는데 말하는 거는
아, 그죠? 어, 맞아요. 너무 틀리죠.
제가 요즘에 약간 옛날 노래긴 한데 뭐지? 락스타라는 노래 있는데 뭐 듣다 보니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집에서 혼자 그 lyrics 가사를 들어보면서 했는데 정말 스스로 참 답답하더라고요. <laughs> 말하는 거 어려운 것 같아요.
어, 특히 노래는.
특히 노래는 아 다행이다.
응,
노래라서 내가 그랬구나.
응.
그럼 노래 아닌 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건 뭐.
<laughs> 근데 여기는 우리 오늘 이태원 와 있는데 이태원은 영어 좀 연습할 만한 곳이죠? 아니, 응, 응.
근데 여기 있는 요즘 외국인들이 한국말을 한국 사람처럼 하는 거예요. 저 깜짝 놀랐던 게 길 지나가는데 뭐지? 욕 같은 거를 다 한국 사람처럼 하는 거예요.
오, 신기하다.
응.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막 슬랭 같은 거, 한국의 슬랭 같은 거 있잖아요.
슬랭? 어떤 거?
막 줄임말 같은 거 많잖아요, 한국에.
아, 요즘에 그런 거.
응. 응, 나쁜 말 많잖아요, 요즘. 그걸 다 하더라고요.
어, 다 안다, 그걸 다 안다는 거는 본인도 평상시에 쓰는 거 아닌가요? 줄임말 같은 거는 좀 어려운데 알기. <laughs> 저는 몰라요.
저도 모르는데 그런 것 같아요.
아니라고는 안 하십니다. 맞아요. 그 맞는 주희 씨가 말하는 게 맞는 게 얼마 전에 영상 봤었는데 외국인 둘이서 그 욕하면서 싸우는 영상을 제가 봤었거든요.
응,
그래서 한국도 참 이제는 뭐라고 해야 되나 다문화가 돼서 된다는 거 하나?
응, 맞아. 어, 맞아요.
아, 진짜 그런 거 같죠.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응.
Coming soon.
<laughs> 아까도 하지 않았어요.
이제 누구 싸운 거 찾으러 다니려고.